안녕하세요. 녹색부동산 이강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동산 가계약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과 문자로 꼭 확인해야 되는 내용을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어떤 경우에 가계약을 많이 하게 되냐면, 이제 마음에 드는 방을 보셨을 때, 아니면 마음에 드는 매물을 보셨을 때 매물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서 가계약을 진행하게 되죠. 근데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모든 조건들은 구두로 설명을 받고 그 돈만 보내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물론 이렇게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문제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제 카카오톡이든 문자든 상관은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글로 남겨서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해요. 대부분 부동산에서는 통화 녹음을 하기 때문에 집주인과 얘기한 내용이라던가 임차인과 얘기한 내용들이 다 녹음이 돼 있지만, 말로 한 거를 기억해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간혹 헷갈리는 경우, 서로 다르게 기억하는 경우도 있고 다르게 말해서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런 것도 해결할 수 있겠지만, 하지만 이런 부분도 좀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문자로 남겨서 조건들을 남겨서 서로 계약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그 문자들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하냐면, 기본적으로 계약하는 물건의 주소, 그리고 금액, 그리고 내가 입금할 가계약 금액, 그리고 계약서는 언제 작성을 할 건지 날짜와 그리고 입주날, 잔금일, 그리고 임대 기간 등 이런 기본적인 정보가 다 들어가 줘야 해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계약 조건들을 특약으로 작성해서 다시 한번 보내줘야 하는데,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어떤 조건이 있을 수 있잖아요. 들어가면서 주차는 꼭 한 대를 할 수 있게 해준다, 아니면 애완동물은 한 마리까지만 기른다, 이런 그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한 약속들이 있다면 그런 약속들도 가계약서